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1년여 전에 월드컵이 열렸던 카타르에서 개최되고 있는 이번 2023 카타르 아시안컵은 인프라는 물론이고 규모와 수준, 열기와 관심 모두 역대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경기뿐 아니라 다른 조, 다른 나라의 경기들도 정말 어느 때보다 흥미진진한 플레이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이번 대회는 자타공인 최강 전력으로 꼽히는 대한민국과 일본이 결승전에서 만날 가능성에 대해 전 세계 축구 팬들이 큰 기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별리그부터 토너먼트 라운드까지 일정표와 대진표를 보면 교묘하게 한국에게만 불리한 흐름이 보이는데요. 64년 만에 우승을 노리는 한국이 정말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는 역대 최고 난이도를 돌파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왜 이번 아시안컵 일정이 한국에게만 유독 가혹한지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3 카타르 아시안컵 조별리그 1차전 일정이 끝났고 현재까지 이변 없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워낙에 많은 아시아 팀들의 이제 상향 평준화가 이루어졌다라는 얘기들도 있지만 그래도 절대적인 강자인 팀들의 발전상 유럽에 진출한 선수들이 꽤 많이 있는 한국, 일본, 이란 등의 전력이 분명히 앞서가는 모습입니다. 많은 우승 경쟁국 중에서도 유독 한국에게만 일정표를 살펴보면 조금은 불리한 상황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들도 돌파해야지 진정한 챔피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조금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 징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지난 2019년 아랍에미리트 대회부터 아시안컵 본선 참가국이 24개국으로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6강전이 진행되고 16강전에서 각조 1위 팀 중에 4개 팀은 다른 조의 3위를 만날 수가 있는데 남은 2개 팀은 이제 6개 조 중에 상위 4위를 차지한 3위가 올라오니까 나머지는 조 2위를 만나야 합니다. 즉 조 3위를 만나는 팀이 조금 더 수월한 상대를 16강에서 만나게 되는 것이고 조 2위를 만나는 팀이 조금 더 까다로운 16강전 일정을 치르게 되는 것인데요. 이 일정에서 하필이면 E조에 속한 대한민국이 D조의 2위와 16강을 치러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D조의 2위가 될 수 있는 팀 중에 하나가 일본이기도 하기 때문에 물론 D조의 1위를 일본이 차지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한국이 일찌감치 16강에서 일본을 만날 가능성도 있고 설사 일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본과 같은 조에 속한 이라크를 만날 수 있는 정말 난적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다른 조의 상황을 보면은 B조 1위가 유력한 호주 같은 경우에는 A조, C조, D조의 3위를 만나고 만약 일본이 D조 1위를 차지할 경우에도 B조나 E조, F조의 3위 팀을 만나게 됩니다. 개최국인 카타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조 1위로 16강을 확정한 가운데 C조, D조 2위 중에 3위 팀을 만나게 되는 상황이고요. 이 조 1위를 차지했는데 3위를 만나지 않는 팀은 F조의 이제 1위와 E조의 한국이 속한 E조의 1위인데 F조의 1위가 유력한 사우디 같은 경우 E조의 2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C조의 1위가 유력한 팀은 이란인데 A조나 B조, F조의 3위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2조에 들어간 것이 우연이기 때문에 이 대진 일정은 한국이 2조에 편성되기 전에 이미 결정되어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하필이면 이제 우리가 불리한 조에 들어갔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이 물론 카타르가 좁은 정말 넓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경기장 간, 도시 간의 이동 거리가 크지 않아서 어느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더라도 체력적인 부담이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경기장이라는 것이 잔디의 상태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이런 점들이 한번 치러본 경기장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고 그래도 최대한 덜 이동하고 연달아 경기를 치르면 마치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한 환경에서 홈 경기처럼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는데 유독 한국만 모든 경기를 다 이동하면서 치러야 하는 조금은 당황스러운 일정이 배정된 것입니다. 우선 우리가 2조에 속해 있고 바레인과의 첫 경기를 알 라얀에 위치한 자심 빈 하마드 스타디움에서 치르게 되는데요. 요르단과의 2차전은 도하로 이동해서 알 투마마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하고 말레이시아와의 세 번째 경기는 알 와크라로 이동해서 알 자누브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카타르에서 이 도시 간의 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동의 문제가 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매 경기마다 경기 장소가 바뀐다. 우선 우리의 우승 경쟁국이라고 할 수 있는 이란과 일본의 상황을 보면 이란 같은 경우도 C조에서 팔레스타인과의 첫 경기를 치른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조별리그 3차전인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도 치르기 때문에 특히 C조에서 1위를 다투는 벤투 감독의 아랍에미리트와의 경기를 익숙한 경기장에서 치를 수 있다는 점은 분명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도 베트남과의 첫 경기를 도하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치렀는데 인도네시아와의 조별리그 3차전 역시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치르게 됩니다. 꽤 많은 팀들이 조별리그에서 3경기 중 2경기를 같은 경기장에서 치르면서 조금은 익숙한 환경에서 이동이 없이 치르게 되는데 우리만 3경기를 다 각기 다른 도시와 다른 경기장에서 치르게 되는 것이죠. 물론 조별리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압도적으로 앞선 전력을 갖고 있고 다른 팀들도 이런 점들이 크게 이점으로 작용할 거라고 보지는 않지만 토너먼트 라운드에 들어가면 이 일정이 더욱더 중요해집니다. 조별리그 같은 경우에는 경기 사이에 휴식일들이 꽤 있기 때문에 또 여유가 있는데 또 조별리그 1, 2차전을 모두 빠르게 이겨놓는다면 조별리그 3차전에는 로테이션도 가동하면서 체력을 세이브할 수 있고 점검할 수 있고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16강, 8강, 4강 결승부터는 2, 3일 간격으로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이거든요. 게다가 16강, 8강, 4강 결승까지는 이제는 강한 팀들 살얼음판 같은 승부를 치러야 하기 때문에 경기 장소 이동도 그리고 경기장이 얼마나 익숙한지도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2조의 1위를 차지하면서 16강에 올라갈 경우에는 도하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하게 되거든요. 우리가 물론 조별리그에서 다 다른 경기장을 썼기 때문에 16강 이후에 올라갈 경우에는 4강에서 또 한 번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익숙한 경기장을 또 한 번 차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긴 하지만 8강전은 에듀케이션 시티 알 라얀으로 또 이동해서 경기를 치러야 해요. 역시나 경기마다 장소를 옮기고 결승전은 개막전이 열렸던 그리고 카타르 월드컵의 결승전이 열렸던 루사일 스타디움에서 치르게 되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가장 많은 이동을 하면서 우승까지 가게 된다, 결승전까지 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16강전에 1위로 올라갈 경우에는 알 라얀에서 이제 16강전을 치르고 8강전도 4강전도 모두 알 라얀에서 치릅니다. 물론 알 라얀에도 다른 경기장들이 있기 때문에 세 경기를 다 같은 경기장에서 하는 것은 아니지만 8강전과 4강전을 모두 아흐마드 빈 알리 스타디움에서 그대로 치른다는 것은 일본이 쉽지 않은 일정을 치르는 와중에 조금 홈 경기 같은 분위기를 치를 수 있고 익숙한 환경에서 어려운 팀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2조에 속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과 일본이 결승전을 치르게 된다면 결승전을 앞둔 휴식일이 우리가 하루가 더 적어집니다. 지금 보시면 8강전을 일본이 2월 2일에 우리는 2월 3일에 치르고 4강전이 일본이 2월 6일에 우리가 2월 7일에 치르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두 팀 다 결승에 오를 경우에는 우리는 8일과 9일 딱 이틀 쉬고 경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데 결승전을 앞두고 연장전까지 치르고 체력적인 소진이 많아질 경우에는 분명히 우리가 좀 더 불리한 상황에서 경기를 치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게 일부러 우리에게만 안 좋은 일정을 배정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흐름상 경기 장소라든지 휴식일이라든지 조별리그부터의 이어진 흐름들을 보면은 우리가 미묘하게 조금은 불리한 대진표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의도적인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2조에 들어가기 전에 이미 결정되어 있던 일정표인데 2조에 들어가고 말았기 때문인데요. 이런 어려운 험난한 일정 속에서 또 이겨내야만 진정한 또 챔피언으로서의 의미 또 자부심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개최국 카타르 같은 경우도 16강전을 알코르, 8강전을 알코르에서 치르게 되는 일정이기 때문에 카타르 입장에서는 여러모로 좀 유리한 대진표를 받게 됐는데 개최국이니까 그러려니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러한 일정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예상해서 각조의 1, 2위가 좀 유력한 팀들만 대진표에 기입을 해왔는데 우리가 만날 또 이제 상대 팀들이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선 16강, 8강, 4강 결승까지 이변 없이 진행이 될 경우에는 우리가 16강에서 만날 것이 유력한 팀은 이라크인데요. 우리가 16강에서 만날 이라크는 2007년 대회 당시 우리가 4강에서 패배를 겪었죠. 승부차기 패배를 겪으면서 탈락을 했었고 그때 이라크가 첫 우승을 달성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라크를 넘어서 8강에 올라갈 경우에는 역대 3회 우승이자 우리와 아시안컵에서 굉장히 자주 만나면서 많은 역사들을 만들었던 난적 이란을 만나게 되고요. 이 이란을 넘어서 준결승에 올라갈 경우에는 개최국인 카타르를 만나게 되는데 이 카타르가 디펜딩 챔피언이죠. 2019년 대회에서 첫 우승을 차지했었고 그때 8강전에서 우리를 탈락시키고 올라갔습니다. 즉 이라크, 이란, 카타르 모두 우리가 토너먼트 무대에서 패배를 근래에 겪었던 팀들을 차례로 만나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이겨내고 결승까지 올라갈 경우에는 현재 4회 우승 최다 우승 기록을 갖고 있는 일본을 만나게 되는 대진표입니다. 한국이 정말 이 일정대로 다 우승을 한다면 도장 깨기, 역대 우승국들을 다 깨면서 챔피언이 되는 그야말로 champion of champion이 될 수 있는 대단한 우승팀이 될 수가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난이도가 높은 일정 속에 우리가 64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물론 이전의 아시안컵 챔피언들을 보면 모두 다 어려운 일정들, 어려운 팀들을 이겨내고 올라왔습니다. 일단 토너먼트 라운드 8강, 4강까지 오게 되면은 쉬운 팀들이 없고 또 지금까지 아시아 축구를 대표하는 강호들이 이변 없이 올라왔기 때문인데요. 24개국 체제로 처음 개편됐던 지난 2019년 아랍에미리트 대회 당시 우승을 차지했던 카타르 역시 물론 카타르 월드컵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그 어느 때보다 큰 투자가 이루어졌고 대회가 아랍에미리트에서 열리긴 했지만 서아시아에서 열린 대회였다는 점에 있어서 카타르 역시 조금은 홈팀에 가까운 그런 상황을 누리긴 했지만 그래도 당시에 카타르가 16강에서 난적 이라크를 만나서 1대0으로 이겼었고 또 8강에서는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우리 대한민국을 만나서 또 1대0으로 이겼었죠. 준결승에서 개최국인 아랍에미리트를 만났을 때는 4대0 대승을 거뒀고 결승에서는 일본을 만나서 3대1로 승리를 하고 우승을 했기 때문에 카타르가 우승을 차지했던 과정도 사실은 대진표상으로 난이도가 쉬웠던 우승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16개국 체제로 치러졌던 2015년 호주 아시안컵 같은 경우에 호주도 8강에서 이제 중국을 만난 것, 중국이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투자가 많이 되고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쉽지 않은 팀이었어요. 2대0으로 중국을 이겼었고 또 4강에서는 그래도 서아시아 지역의 전통의 강호죠. 아랍에미리트를 2대0으로 이기고 결승에 와서 대한민국을 만나서 연장 접전 끝에 2대1로 승리하고 우승했기 때문에 토너먼트 라운드에 호주 역시 우승까지 가는 길에 쉬운 상대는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1년 역시나 카타르에서 열렸던 당시 대회에서는 일본이 우승을 차지했었는데요. 일본 역시 8강에서 개최국인 카타르를 만나서 난타전 끝에 3대2로 이겼었고 준결승에서 한일전이 펼쳐졌는데 이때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일본이 결승에 올라갔었죠. 그리고 호주와의 결승전, 호주가 이제 아시아 축구연맹으로 넘어오면서 아시안컵의 열기가, 아시안컵의 난이도가 더욱더 어려워졌었는데 연장전 접전 끝에 1대0으로 이겼기 때문에 일본이 2011년 카타르 대회 우승할 때도 대진표가 쉬웠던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007년 동남아 4개국 아시안컵 같은 경우에도 이라크가 깜짝 우승을 차지했었던 것이 큰 화제가 됐었는데 이라크는 이제 8강에서 베트남을 만났지만 이 베트남이 당시 개최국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수월한 상대는 아니었고요. 그 베트남을 2대0으로 이긴 이후 준결승에서 한국을 만나서 승부차기 끝에 승리하고 결승에 올라왔고 서아시아 최강팀으로 불리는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결승전 1대0으로 승리하면서 우승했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아시안컵의 토너먼트 라운드는 항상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선 이런 가시밭길을 이제 걸어 나와야 된다. 즉 우리만이 또 어려운 난이도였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조금은 아쉬운, 조금 이제 체력적으로 휴식일이라든지 경기장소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지만 또 역으로 생각하면 우리는 2022 카타르 월드컵을 치렀었고 그 당시에 H조 조별리그의 세 경기를 모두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치렀었는데 8강에서 가장 큰 고비가 될 수 있는 이란을 만날 때 그 에듀케이션 시티 스타디움에서 경기를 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 선수들에게 조금 이제 좋은 기운을 얻었던 좋은 기억이 있던 경기장에서 이제 경기를 한다는 점에 있어서 또 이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게다가 이번 아시안컵 같은 경우 지난 대회부터 우승 상금이 200억 원으로 엄청난 액수로 증액이 됐잖아요. 현재 대한축구협회가 뭐 새로운 축구센터 건립이라든지 파주의 시설을 지금 계약기간 만료로 인해 쓰지 못하고 있는 것도 예산상의 문제 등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우리가 64년 만에 우승을 차지한다면 이 엄청난 상금을 통해서 또 한국 축구의 발전과 또 이제 투자에도 이제 큰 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간절하고 절실한 이번 대회 우승을 위해서 이 일정들 잘 이겨내고 실력으로 이겨내고 챔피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회 여러 가지로 이제 까다로운 상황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작은 일 하나에도 예민해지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특히 바레인과의 첫 경기 당시에 중국인 심판인 마닝 주심이 굳이 주지 않아도 되지 않았을까 싶었던 상황까지도 많이 경고를 꺼내들면서 논란이 됐었거든요. 요르단과의 2차전 경기를 앞두고 한국 대표팀의 상황이 어떤지를 한국 스포츠경제의 김성진 축구 전문 기자, 한준TV와도 오랫동안 협업해왔던 김성진 기자의 취재한 이야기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린스만 선수가 겪고 있는 출장 정지 징계 위기에 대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레인과 1차전에서 3대1로 승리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승리 이상으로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바레인전에서 5명의 선수가 경고를 받은 것인데요. 이날 경기 진행을 맡은 중국의 마닝 주심은 전반 9분 박용우의 경고를 시작으로 전반 13분 김민재, 28분에는 이기제에게 옐로카드를 꺼냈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거친 플레이로 바레인 선수들을 쓰러뜨렸다는 이유였죠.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후반 15분에는 조규성, 경기 종료 전에는 주장 손흥민이 시뮬레이션 액션을 했다며 경고를 받았습니다. 한국 선수들이 거친 플레이나 심판을 속이는 행동을 하면 당연히 경고를 받아야죠. 그런데 바레인 선수들이 한국 선수들에게 거친 플레이를 할 때는 경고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후반전에 바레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가격했는데도 마닝 주심은 정상적으로 진행을 했죠. 한국 입장에서는 공정한 경기 진행이라고 느껴지지 않았고 손흥민 선수가 주심에게 항의하는 모습이 잡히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5명이 경고를 받았는데 앞으로 이 선수들이 경고를 하나 더 받으면 그 다음 경기는 출장 정지가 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경고 리셋이 4강부터거든요. 만약 8강에서 이 선수들이 경고를 한 번 더 받으면 결승 진출을 결정할 4강전을 뛰지 못합니다. 그 전에 하나 더 받으면 당연히 그 다음 경기를 못 나오고요.
이유를 막론하고 선수들이 주심의 성향을 빠르게 파악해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요르단과 2차전 경기에서 만약에 경고를 차라리 받고 말레이시아와의 3차전에 좀 경고를 털어내고 올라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뭐 남은 경기들을 우리가 경고 없이 좀 이제 매끈한 플레이를 통해서 8강전에 이제 리셋이 되니까 이라크, 이란 이 팀들을 16강 8강에서 만나는 상황 속에서 좀 이 문제들을 잘 털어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클린스만 감독도 이제 주심의 판정에 불만을 드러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판정상 경고를 받은 것도 있지만 우리 선수들을 향한, 우리의 또 세계적인 스타 선수를 향한 거친 견제가 있는 것도 문제이긴 하거든요. 이 얘기, 클린스만 감독의 생각에 대해서도 김성진 기자의 취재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바레인전을 마친 뒤 가진 기자회견에서 주심의 판정에 불만이 담긴 코멘트를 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까다로운 경기였다. 중국 심판이 너무 이른 시점부터 옐로카드를 너무 많이 줬다면서 약한 파울만 저질러도 경고받은 선수들이 퇴장당할 수 있다고 느껴졌다. 그래서 김민재, 이기제를 교체했던 것이라고 선수 교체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첫 경기부터 옐로카드가 너무 많이 나왔다. 이건 우리가 생각해야 할 부분이다. 우리가 더 잘해야겠지만 옐로카드까지 주는 것은 지나쳤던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후의 발언뿐만 아니라 경기 중에도 여러 차례 심판에게 항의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국 선수들이 부상당할 위험의 파울을 당해도 중국 심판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조별리그 2차전 경기 상대인 요르단, 김판곤 감독이 이끄는 말레이시아가 최근에 동남아시아에서 굉장한 돌풍을 일으키고 있고 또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에서도 굉장한 이제 인상적인 결과를 내면서 기대를 모았는데 이 요르단이 말레이시아를 4대 0으로 대파했어요. 뭐 경기 기록을 보더라도 굉장히 화끈한 축구를 보여줬던 요르단이기 때문에 한국과의 2차전 경기도 이제 승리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16강을 조기 확정하기 위해서도 승리가 필요하지만 만약에 이 경기에서 미끄러질 경우에는 현재도 골득실차 문제 때문에 우리가 2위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비기기만 해도 요르단이 1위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고, 그럴 경우 만약에 일본이 D조 1위, 우리가 E조 2위가 될 경우에는 16강에서 한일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됐거든요. 요르단의 감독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김성진 기자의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르단의 후세인 아무타 감독이 말레이시아전 승리 이후에 가진 인터뷰에서 자신감을 보였는데요. 아무타 감독은 말레이시아전 대승은 강팀 한국전에 자신감을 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말레이시아전에서 두 골을 넣은 알 타마리도 우리의 목표는 남은 두 경기에서도 같은 플레이를 하는 것이다. 한국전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발휘하겠다. 한국에 도전할 의욕이 넘친다고 했습니다. 한국과 요르단은 한국 시간으로 오는 20일 저녁 8시 30분 카타르 도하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우리 대표팀의 아시안컵 2조 2차전 요르단과의 아주 중요한 경기는 1월 20일 토요일 오후 8시 30분에 킥오프합니다. 알투마마 스타디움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아직까지도 김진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부상에서 완전히 낫지 않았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고 가벼운 운동만 진행하고 있고요. 황희찬 선수가 마침내 축구화를 신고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되긴 했지만 섣불리 이제 요르단과의 경기에 출전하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재성 선수가 생각보다 빨리 회복하면서 바레인과의 첫 경기에 출전을 했었는데 황희찬 선수도 몸 상태가 아주 좋다면 요르단전부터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과연 요르단과의 경기 한국 대표팀이 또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치를지 계속해서 현지에서 전해지는 정보와 또 요르단과의 경기 전력 분석까지 아시안컵의 모든 소식 한준TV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